오늘 이사회 결정을 통해서 포스코케미컬이 포스코퓨처엠으로 사명 변경을 확정했습니다. 그래서 앞으로는 각종 증권사나 어플에서 포스코케미컬이 아니라 포스코퓨처엠으로 검색하셔야지 뜰 겁니다. 네, 아무래도 제가 에코프로비엠 얘기를 많이 하다 보니까 이 M이라는 단어 자체가 겹치더라고요. 그래서 어, 처음에는 좀 따라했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왕 이렇게 좀 헷갈리는 거 한번 알아보자 해서 에코프로비엠은 어떤 뜻인지 그리고 포스코퓨처엠은 어떤 뜻으로 이렇게 변경을 했는지 한번 알아봤습니다. 정작 회사의 매출과 이익 그리고 뭐 수주 관련된 것들은 다 찾아봤는데 회사의 이름 자체에 대해서 제가 궁금해하지 않았더라고요. 일단 먼저 에코프로비엠이라는 뜻은 에코, 자연, 프로는 친하다라는 뜻입니다. 그 프로젝트는 계획하다, prosper는 번영하다, 프로페셔널은 전문성 있는, 그 비엠은 battery materials 해가지고 자연과 친숙하고 이걸 계획하고 번영시키고 전문성 있게 배터리를 만드는 회사다 라고 이렇게 정체성을 이름부터 가져갈 수 있는 거죠. 요번에 포스코 퓨처엠은 포스코에다가 미래를 더하고 소재, 움직임, 이게 움직임이라도 해석되는데 변화로도 해석됩니다. 매니저, 관리하다. 이게 조금 개인적인 감정을 좀 배제하고 최대한 그렇게 보려고 하는데 약간 에코프로비엠의 이름을 좀 따라한 게 아닌가 싶은 생각이 아직도 좀 있어요. 근데 사실 포스코케미컬이 이차전지 관련주라고 인식되기에는 아예 모르는 사람들은 모를 수 있거든요. 근데 사명 변경을 통해서 확실히 정체성을 좀 잡아가려는 시도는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. 최근 아무래도 포스코케미컬과 포스코홀딩스 그리고 에코프로랑 에코프로비엠 같이 이렇게 상승하는 모습보다는 서로 약간 한 번씩 턴을 주고받으면서 올라가는 모습이 있죠. 그래서 두 종목 주주가 한 번에 동시에 있는 게 아니라면 대부분의 각각의 주주들은 서로를 약간 경쟁 상대로 인식을 하는 것 같습니다. 근데 이왕 이렇게 이름도 바꿨고 두 기업이 앞으로 헤쳐나갈 길이 굉장히 멀고 많기 때문에 두 기업이 함께 성공하는 모습을 기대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. 딱히 그리 중요하지 않을 수 있지만 저도 에코프로비엠의 사명 이름을 알아보지 않았더라고요. 그래서 이 참에 한번 알아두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